감사가 넘치는 새벽 묵상. 11월 12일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다니엘 9장 20절에서 24절 말씀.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즈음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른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간 때부터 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이 망하기를 고대했습니다. 바벨론이 멸망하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벨론이 망해도 포로 생활은 끝나지 않고 유다 백성의 상황은 그대로였습니다. 다니엘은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끝날 것이라고 약속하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금식하며 간구할 것을 결심합니다. 다니엘은 언약을 지키시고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이런 기도를 외면하지 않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그가 기도할 때 이전에 보내셨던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23절을 보면 하나님은 다니엘의 기도가 끝날 때가 아닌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가브리엘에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 이미 응답하기로 작정하시는 분입니다. 다니엘이 기도할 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옵니다. 그 구절의 히브리어를 직역하여 읽으면 매우 걱정이 되어서 서둘러 날아왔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우리를 걱정하고 긍휼히 여기며 빠른 응답을 하시는 분입니다. 당시 저녁 제사는 유대교에서 가장 중요한 기도 시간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기도 시간에 가장 중요한 기도의 자리에 있던 다니엘에게 하나님의 빠른 응답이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은 가브리엘을 통해 기도하는 다니엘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기도하기 전에는 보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했던 것을 알 수 있는 통찰력과 깨달음을 주십니다. 아직 문제에 막혀 있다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주시며 길을 열어주시고 회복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또한 가브리엘은 기도하는 다니엘에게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사랑하고 기뻐하시며 기도하는 자에게 은총과 깨달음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성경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약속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은 벌써 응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심을 믿습니까? 오늘의 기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 이미 응답을 준비하고 계시는 주님의 크신 사랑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